네, 풀어줄게. 보세요. 지금 백십칠 번은요. 쌍곡선 주어지고 원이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원에 지름의 양끝 있죠. 그 지름 양끝이 이렇게 주어진 건데 초점이네. 확인해 볼까? 어, 지금 쌍곡선이 어, 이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아, 빼기 이분의 y제곱은 일이잖아. 그럼 초점을 구해보면 자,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야. 그죠? 그럼 사가 될 거 아니야. 그럼 c를 구하면 얘는 뿔마 이네. 뿔마 이. 이해돼요. 근데 하필 지금 원에서 원의 반지름 이잖아. 반지름 이란 말이야. 그럼 요 점이 이 영이 되고 요 점이 마이 영이란 말이야. 반지름이 이니까. 하필 초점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 구성은 원의 양끝, 지름 양끝이 초점인 거죠. 문제에서 힌트를 준 게 이 F라고 준 거니까 뭐 그렇게 당연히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넓이 구하는 건데 얘들아, 이게 지름이죠? 이게 지름이야. 지름인데 얘는 뭐야? 직각이잖아. 그죠? 원에 좀 잡으면 돼요? 어. 반원에 대한 원주가 구십 도니까 구십 도란 말이야. 그러면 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밑변이나 높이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를 m이라거나 요 길이를 m, 요 길이를 n 이렇게. 그죠? m, n. 그럼 첫 번째, 항상 여러분들 정의를 써야 돼. 정의. 그럼 지금 거리의 차죠? 거리의 차니까 m 빼기 n. 자, m 빼기 n은 거리의 차를 쓰면 얼마예요? 얘는 이 루트 이죠? 이 루트 이. 두 번째, 뭐를 써야 돼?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그죠? 피타고라스를 써주면 m의 제곱 더하기 n의 제곱은 요 길이가 사잖아. 지름. 그죠? 얘가 얼마예요? 십육인가요? 이렇게. 뭐를 구하는 거야? 구하는 거. 야, 구하는 거는 지금 넓이 아니야, 삼각형. 그럼 이분의 일 엠엔이네. 구하는 게 이분의 일에 m 곱하기 n이야. 얘를 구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럼 얘를 제곱하면 되겠네. 얘를 제곱할까요? 그러면 m 빼기 n의 제곱은 팔이니까 전개해봐. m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이엠엔이 팔인 거야, 이렇게. 그죠? 근데 여기서 제곱의 합이, 이 친구 제곱의 합이 요게 주어진 게 얘가 십육 아니야, 십육. 그죠? 가운데 마이너스야, 이거. 마이너스. 자, 넘기고 넘기자. 두 배 한 거 엠엔이 십육 빼기 팔이니까 팔이니까 양변을 나누기 사 할까? 나누기 사를 해주니까 그럼 이분의 엠엔은 이가 되겠네. 정답은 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분의 엠엔이 어, 이인 거야. 넓이가 이분의 일 엠엔이니까.
그리고 나서 어디 보냐면 자, 백십팔 볼게요. 자, 백십팔 별표 하나 치세요. 백십팔 별표 쳐있나? 안 쳐있어요? 백십팔 별표 하나, 백십칠 별표 하나, 백십칠 별표 하나, 그리고 백이십사 별표 하나, 백이십육 별표 하나. 자, 볼게요. 지금 문제 보면 지금 초점이 주어진 거죠. 초점. 초점이 여기가 F가 이, 영, F-가 마이 영이 주어진 거야. 초점. 그리고 지금 타원과 쌍곡선 만나는 점이 P가 이, 일, P가 얘가 이, 일에서 지금 만나요. 타원 쌍곡선이. 그 다음에 지금 쌍곡선 꼭지점 여기 A 되죠. A. 이 점이 A야. 그 다음에 어 뭐야, 타원의 꼭지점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구하는 게 에이비 구하는 거죠. 됐어요? 자, 문제 이해했죠? 쌍곡선의 꼭지점 A, 타원의 꼭지점 B. 그때 구하는 게 요 길이야, 에이비. 얘를 구하는 거야. 얘를. 이해됐어요? 자, 해볼게요. 잘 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인데, 여러분들 야, 전체 길이가 이게 A가 되고 이만큼이 B가 되고 이만큼이 X야. 그럼 X는 전체 길이 A에서 일부인 B를 빼는 거죠. X는 A 빼기 B죠? 기본이죠, 기본. 그러니까 얘도 봐봐. 얘를 구할 건데, 응? 이거를 좌표를 구하려고 치면 어려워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응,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일단 정의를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특징을 파악해봐. 지금 초점의 X좌표가 이 아니야.
네.
하필 얘도 이 아니야. 교점의 X좌표가. 그죠? 얘도 이야. 얘도 이야. 그 말 뜻은 뭐예요? 이으면 무슨 각이에요? 이으면 직각이죠. 그죠? 그래서 수선의 발 내려주면은 직각이야, 직각. 그지? 그런 다음에 이쪽에 초점이랑 P를 이어주세요. 야, 이 점은 쌍곡선 위에 점이면서 타원 위의 점이죠. 그러니까 정의를 두 번 써야죠. 정의를 타원에서 쌍곡선에서 두 번 써야죠. 돼요? 근데 길이를 다 알잖아. 길이를 다 알아. 어딜 길이를 다 알아? 높이 얼마야? 높이? Y좌표 일이죠. 이해돼요? 그 다음에 초점, 초점 좌표가 뿔마 이잖아. 그럼 거리 얼마야? F F가 사가 되겠죠? 요 길이가 이고 얘가 이니까 사. 그죠? 직각이야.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야? 밑변 길이가 루트 십칠이에요. 그죠? 루트 십육 더하기 일이니까 이해돼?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야, 타원의 정의에서 거리의 합은 뭐였어요? 거리의 합은 장축 길이였어. 이해돼? 그 다음에 타원에서 거리의 차는 뭐였어요? 주축의 길이었어. 주축. 다시 타원에서 거리의 합은 장축, 거리의 차는 주축. 이해돼? 그러면 얘는 뭐야? 장축의 절반이죠. 이해돼? 얘는 뭐야? 주축의 절반이죠. 그러니까 나는 에이비를 구한 거니까 장축의 절반에서 주축의 절반을 빼면 답이에요. 다시 답 뭐야? 답은 장축의 절반. 장축. 장축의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주축. 주축의 이분의 일. 뺀 게 답이야. 다시 뭐라고? 이 길이에서. 다시 장축의 절반에서 주축의 절반 뺀 거야. 너에서 너를 뺀 게 얘잖아. 자, 해볼게 이제. 그러면 거리의 합 구하자. 거리의 합은 얼마예요? 너랑 너를 더한 거죠. 두 초점에서부터의 거리의 합. 얘는 루트 십칠 더하기 일이야. 그죠? 그래서 이 장축의 절반은 나누기 뭐 한 거야? 이를 한 거 아니야. 이해돼? 그 다음에 거리의 차는요. 너에서 너를 뺀 거죠. 그러면 루트 십칠 빼기 일이야. 그죠? 그럼 거리의 차, 얘가 주축인데 그거의 절반이야? 주축의 절반. 이를 나누세요. 이렇게. 돼요? 다시 얘는 장축의 절반, 너는 주축의 절반. 걔를 뺀 게 답이야. 걔를 뺀 게, 뺀 게 선분의 이백일이가 돼. 이 답이에요. 그죠? 얼마지 이거? 자, 봐보세요. 여기서 이분의죠? 날라가네? 이렇게? 이해돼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인데, 자, 마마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 정답은 일이야. 그치? 이해돼요? 이해됐어요?
네.
오, 시끄럽다. 어휴, 어휴, 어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넘겨서 그 다음 유형 볼까? 이 차 곡선? 유형 이십일 번? 거기 볼게요. 자, 그 다음 유형, 유형 이십일 볼게요. 야, 거기는 이제 외울 건 외우자, 얘들아. 거기 박스에 있는 거는 다 외워야 돼. 박스에 있는 거. 봐봐.
자, 이 차 곡선에 대한 이제 표현식인데, 자, 이 차 곡선의 일반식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어, 비와이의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디와이 더하기 이는 영이 되겠죠. 그지? 그 첫 번째, 야, 만약에 지금 A랑 B랑 같아. A랑 B랑 같아. 그러면서 둘 다 영이 아니야. 둘 다 영이 아니야. 그때는 원이에요. 그때는. 그때는 원이야. 원. 다시 우리가 원의 방정식에서 이 차 계수가 뭐 했어? 같잖아. 그죠? 그래서 A랑 B랑 같고 뭐야? 둘 다 영이 아니면 원이다. 이때는 원이야. 이때는 뭐다? 원이다. 그죠? 두 번째. 아, 야, 만약에 여기서 A가 A가 영이야. 근데 B가 영이 아니야. 이런 경우랑 아니면은 또는 A가 영이 아니야. A가 영이 아닌데 B가 영이야. 이런 경우는 포물선이야. 이런 경우는 포물선. 봐봐. 야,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얘를 평행이동해봐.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y제곱, y제곱 뭐 더하기 예를 들어서 뭐 에이엑스 더하기 c는 영 꼴 있어. 이런 꼴이 있어. 이게 포물선이죠. 그죠? 그 y제곱인데 x의 제곱이 없어? 그럼 포물선이야. 그죠? 만약에 뭐 x제곱 더하기 뭐 예를 들어서 뭐 a, ay 더하기 또 좀 더해서 뭐, 뭐 c, 어, 씨엑스 더하기 뭐 d, 뭐, 아, bx 더하기 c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럼 얘는 지금 y의 제곱 없죠. 그죠? y제곱의 지금 계수가 빵이잖아. 이런 경우는 뭐야? 포물선이야. 그죠? 그래서 A랑 B랑, A랑 B랑 둘 중에 하나가 영이 되잖아요? 포물선이야. 오케이? 헷갈리는 사람들은 일, 그 예시를 들면서 해봐. 예시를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만약에 A랑 B랑 부호가 같은 거야. 같은 거야. 응? 이런 경우지. A랑 B랑 곱해. A, B가 곱한 게 양수인 거야. 그 말뜻은 둘 다 양수던가 둘 다 양수던가 둘 다 음수겠죠. 그러면서 영이면 안 돼. 그러면서 A, B가 영이면 안 돼. A, B가 영이면 안 돼. 그럼 타원이야. 그럼 타원이에요. 얘는. 응?
음. 야, 이거, 야, 에이비가 다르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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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다르다. 다르, 다르다. 당연히 영향이죠. 당연히 영향이니까 다르다. 어차피 이게 양수니까 곱한 게 양수, 양수, 음수 어차피 영이 아니잖아. 달라야 돼. 왜냐면 봐봐. 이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삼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y의 제곱 일 있어. 이렇게 있어. 응? 그럼 얘는 봐봐. 지금 여기 이차항 계수가 뭐야? 부호가 같죠? 돼요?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 이런 경우라면 빼기를 곱하면 이게 또 플러스 아니야. 이렇게. 다시 다시 다시. 이게 빼기라면, 빼기라면 이게 플러스 아니야. 어찌되었건 간에 이차항 계수의 부호가 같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타원인데 중요한 거는 요 앞에 이차항 계수가 뭐 해야 돼요? 달라야 돼. 달라야 돼. 같으면은 이제 원, 원이 된단 말이야. 그 경우는 달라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사 번은 뭐냐면 쌍곡선인데 이때는 A랑 B랑의 부호가 반대해야 돼요. A랑 B랑 부호가 얘가 반대가 돼야 돼. 이렇게. A랑 B랑 부호가. 봐봐. 만약에 뭐 삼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이게 일이야. 그러면 이차항 계수의 부호가 반대죠. 그죠? 양수 음수. 그죠? 이차항 계수 부호 반대면은 타, 얘는 어, 쌍곡선이야. 이 경우는 쌍곡선. 쌍곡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제일 잘 나오는 게 이거 삼 번, 사 번 잘 나와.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문제가 나오면은 요 식을 세워. 요 부등식을 세워서 문제를 푸시는 거야. 오케이? 다시 삼 번, 사 번 나오면은 부등식, 부등식을 세우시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줄게. 일단 거기 보세요. 백십구 번. 백십구 번을 볼게요. 자, 얘가 지금 뭔가 이제 이 차 식이 주어진 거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이거 뭐야? 쌍곡선. 쌍곡선이 될 때 K 범위 구하시오. 정리해야 될 거 아니야. 정리해봐. 얘를 이 더하기 K의 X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K의 Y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일 빼기 K는 영이죠. 이해되죠? 그러면 쌍곡선이 되기 위해서는 이차항 계수의 부호가 뭐가 돼야 돼요?
달라요.
반대가 돼야 돼. 야, 수학에서 부호가 다르잖아요? 곱한 게 음수야. 오케이, 다시. 수학에서, 수학에서 A랑 B랑 반대 부호야. 그 반대 부호는 수학적 식이 곱한 게 음수라고. 그래서 곱한 게 음수기 때문에는 이 더하기 K, 일 더하기 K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죠? 그럼 K 범위가 마 이보다는 커야 되고 마 일보다는 작아야 돼서 간단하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머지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도.
자, 거기는 해보시고 쉬었다가 자취의 방정식 그 한 문제 풀어주고 테스트 볼게요. 자, 쉬는 시간.
이거 왜
아.